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삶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삶을 정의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삶은 무엇이다. 한번 잠깐 눈을 감고 한번 그 공공에 대해서 삶은 무엇 무엇이다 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죠. 숙고를 해보시는 겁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명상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정신을 집중해서 통일해서 무념무상, 생각이 없는 삼매, 선정으로 들어가는 것만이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도 1차적인 목표죠. 명상의 중요한 집중의 요소죠. 그러나 정작 삶에 필요한 것은 단순한 선정이나 삼매만으로는 삶의 많은 문제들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사유와 성찰, 그리고 올바른 판단과 견해, 즉 생각을 가장 큰 무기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명상의 두 번째 주요한 기능은 지혜를 개발하는 것이고, 지혜라는 것은 바른 사유, 바른 성찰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키우는 것이 명상의 중요한 또 다른 기능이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지혜를 활용해서 여러분 중에는 명상을 아주 깊이 저보다 훨씬 선정이 높은 단계까지 경험하신 분도 혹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공부해온 마음 공부의 그 힘, 집중과 관찰의 능력을 총동원해서 삶은 무엇이다에 대한 답변을 한번 내려보시죠. 삶은 무엇입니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행복, 건강, 부, 출세. 뭘까요? 그것들이 무엇에 기반을 둡니까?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어떤 상태에 놓여 있었나요? 누구에 의지하고 있었나요? 부모님이죠. 부모님. 즉 부모님과 관계로부터 여러분의 삶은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삶은 관계입니다. 나 홀로 독존하는 것 같지만 결코 나 홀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 한자 인간이 상당히 지혜가 내포된 표현입니다. 개인이 아닙니다. 개인. 바다의 섬들을 보십시오. 다 따로따로 독립된 섬처럼 보이지만 섬이 독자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고립된 섬. 바다 밑을 보면은 모두 육지처럼 연결되어 있죠. 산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산맥에 의해서 각각의 산들이 존재하는 것이지 산 하나로 백두산, 한라산 별도로 북쪽에 남쪽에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모두 산맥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봉우리, 봉우리. 나라는 개인도 결코 나 홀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이 피부로 갖춰진 이 몸뚱아리로 별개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열려있는 존재입니다. 열려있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명상을 하면은 가장 유일하게 움직이는 게 뭐였지요? 호흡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좌 앉아서 고요히 명상할 때는 호흡을 바라보는 것으로부터 명상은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호흡 명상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숨을 들이쉬면서 생명이 시작됐죠. 또 이 세상을 떠날 때 숨을 마지막으로 크게 내쉬면서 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호흡이 생명력과 직결되어 있죠. 호흡이 곧 생명입니다. 그래서 호흡을 굉장히 중시해야 됩니다. 호흡을 항상 바라보고 바라보고 바라보는 이 호흡 명상은 죽을 때까지, 내가 마지막 숨을 내쉴 때까지 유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호흡을 하고 있을 때 어떻습니까? 이 몸을 유지하고 있는 이 몸의 모든 피와 살은 어디서부터 비롯됐나요? 부모님의 정혈로부터 비롯된 것도 있지만 그 후로는 어떻습니까? 이 우주 자연의 물질들로부터 음식을 흡수해서 섭식을 해서 소화를 시켜서 흡수해서 에너지로 피와 살과 세포로 구성을 시켜서 그 다음에 나머지는 배설을 해서 다시 바깥 세상 대자연으로 배출을 시켜서 상호 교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몸은 피부에 갇혀져 있는 것으로 구성된 게 아니라 사실은 외부의 모든 자연, 햇빛과 공기와 모든 동식물과 심지어는 수많은 보이지 않는 미생물들의 흡입으로 인해서 이 몸이 구성되고 또 세포도 수없이 실시간으로 생명현상을 일으키면서 교체가 되죠. 그래서 다시 대자연으로 되돌려주고 받고 돌려주는 이 상호관계, 상호작용에 의해서 삶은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딱 누가 만들어져서 준 게 아닙니다. 그게 지금까지 사고방식이었어요. 소위 창조론입니다. 붓다가 위대한 것은 그러한 창조적인 삶의 관점에서 사실은 삶은 그렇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여러 가지 원인과 조건에 의해서 삶이 형성되는 것이다.
꽃이 하나 피는 것도 누가 조물주가 만들어서 꽃이 하나 형성된 게 아니라, 피어진 게 아니라 꽃이 피기 전에 수많은 씨앗으로부터 물과 수많은 흙의 영양분과 햇빛과 또 벌나비들이 또 묻혀다준 그러한 음양의 조화에 의해서 수많은 시간이 또 이러한 여러 가지 조건과 원인이, 다양한 조건과 원인이 무르익어서 마침내 꽃으로 하나 피어나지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삶도 최초에 태어났을 때 부모님과 관계에 의해서 시작됩니다. 부모님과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은데 애기 혼자서 독자적으로 나 혼자서 존재할 수는 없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모님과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인간의 많은 부분들이 부모님과 관계를 영아 시절에, 심지어는 태내 시절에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어떻게 관계를 맺었고 영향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무의식의 입력이, 프로그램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삶이 살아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관계가. 어떤 부모님과 인연을 맺었고 어떤 식으로 임신해서 뱃속에서 10개월 지나서 또 태어나서는 어떻게 태어났고 태어난 이후에 또 어떻게 양육되어졌고 이 여러 가지 수많은 변수에 의해서 나라는 개체가, 인격체가 형성되기 시작하고 성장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현재의 나에 이른 것이죠. 아기 때부터 죽을 때까지 변함없는 어떤 독자적인 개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관계에 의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부모님과 관계를 비롯해서 수많은 관계, 바깥 세상과의 관계, 그리고 내면의 수많은 나와의 관계, 통해서 삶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은 독자적으로 형성이 되는 것이에요. 어느 누구도 대체할 수가 없어요. 부모님도, 가장 사랑하는 자식도, 형제도, 어느 누구도 내 삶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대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오직 나만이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나의 삶을 어떻게 가꾸고 어떻게 살 것인가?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운명에 의해서 결정됐습니까? 부모에 의해서 결정됐습니까? 나라에 의해서 결정됐습니까? 어떤 조물주에 의해서 결정됐습니까? No. 삶은 관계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관계를 조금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